이쪽으로 내려갈수록 상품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알고 등심을 구매하는 거랑 모르고 등심을 구매하는 거랑 차이가, 이 꽃등심하고 이쪽 위쪽 등심 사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꽃등심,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알등심도 마블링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채끝 등심으로만 남아있어서 이거는 이제 상품성이 많이 떨어지는, 상품성이 제일 좋은 거는 이런 부분이 되겠어요. 새우살이 약간 시작되는 부분하고 이런 좋은 상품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은 한우 등심을 주문하면 두 덩어리를 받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큰 덩어리가 윗등심이에요. 작은 덩어리가 아랫등심이에요. 그래서 채끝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이 위쪽으로 내려가면은 목심, 이쪽이 목 쪽이에요. 꽃등심이라고 불리는 부위는 윗등심에서 아랫부분, 이 부분이 되겠고, 아랫등심에서는 윗부분, 이 부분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정도가 꽃등심이라고 볼 수가 있고, 등급이 낮을수록 꽃등심 비중이 적어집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꽃등심 비중이 커지고요. 그리고 새우살이 포함된 부분이 이제 꽃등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목등심 쪽에는 새우살이 포함이 또 안 돼 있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새우살이 포함 안 되고 거의 채끝이랑 비슷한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쪽이 바로 살치살 부분인데요. 살치살 부분은 윗등심에서 목 쪽의 부위가 크게 있어요. 요거는 한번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팩을 이렇게 풀어봤는데 목 쪽을 보시면은 살치살이 이렇게 좀 두껍게 있는 게 특징이에요. 살치살이 이쪽으로 해서 점점 얇아지, 얇아지게 되면, 그리고 윗등심 뒤쪽을 보면은 이쪽이 새우 모양으로 돼 있다고 해서 새우살이에요. 그래서 새우살이 포함된 부분이 꽃등심이니까 이쪽 부분이 굉장히 이제 부드럽고 맛있는 부위가 되겠죠. 그리고 이게 알등심, 그리고 아랫등심을 보면은 아랫등심도 이렇게 새우 모양이 있어서 여기 새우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등심을 고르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살치살도 포함돼 있고 새우살도 포함돼 있는 이쪽, 이쪽 부분이 가장 등심에서 좋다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최상급 등심이 되고, 목 쪽으로 갈수록 살치살은 껴있지만 질기기 때문에 이쪽은 같은 등심이더라도 많이 질긴 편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새우살도 없고 살치살도 없고 일반 채끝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내려갈수록 더 상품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알고 등심을 구매하는 거랑 모르고 등심을 구매하는 거랑 차이가 심하게 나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업소에서는 이렇게 등심을 받으면 윗등심하고 아랫등심하고 양지를 먼저 제거를 해줍니다. 저희 실장님이 양지를 제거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윗등심을 뒤집고 네, 양지를 떼내면 됩니다.
또 양지를 빼내고 아랫등심도 양지를 빼내겠습니다. 이쪽도 살치이긴 한데 약간 질긴 부위여서 지금 양지랑 같이 지금 빼냈어요. 그래서 양지가 굉장히 등심에서 많이 나오고, 일단은 살치살 저희가 원래는 이제 이쪽 앞쪽, 앞쪽을 보면은 살치가 이쪽이 목, 목 쪽이잖아요. 목심 쪽인데 살치가 지금 굉장히 두껍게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 옆에까지 해서 살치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보통 정육점이나 업소에서는 살치를 깊게 넣어서 살치만 빼내는 경우도 있고, 등심이랑 붙여서 판매하는 업소도 있어요. 어, 저희는 보통 등심하고 같이 붙여서 등심 퀄리티를 좀 높이는 편이고, 저희는 일단 살치 빼는 방법만 좀 보여드리려고 꽃등심 쪽에 붙어있는 덮개살도 같이 제거를 했습니다. 딱 봐도 굉장히 질겨 보이죠? 이런 거는 국거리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살치살은 저렇게 칼 모양을 잡아서 깊게 들어가면 살치를 많이 빼내는 거고, 지금은 저희가 빼내는 모습만 살짝 보여드리려고 지금 살치살 굉장히 마블링이 좋은 보이죠? 지금 이제 저희가 단면이 어떤지 보여드릴 건데, 쪽에 있는 단면하고 약간 살치살하고 새우살이 포함되어 있는 중간 단면, 그리고 아래쪽에 새우살이 많이 있는 아래쪽 단면, 그리고 아랫등심의 윗단면, 중간 단면, 아랫단면, 총 여섯 개의 단면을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지금 커팅된 단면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윗등심, 꽃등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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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채끝 쪽, 아랫등심. 위에 세 개는 이제 윗등심에서 나온 거고, 아래 세 개는 아랫등심에서 이제 나온 겁니다. 이쪽이 목 쪽이에요. 목 쪽을 보시면은 살치살이 약간 좀 두툼하게 있고 나머지는 좀 다 질긴 부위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 밑에 멍게살도 좀 질긴 편이고 위에도 질긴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등심 구매할 때는 목 쪽은 최대한 피해서 구매하셔야 되고, 밑으로 조금 내려오면은 떡심 있는 부분이 있죠. 떡심은 이제 살치살도 크게 있고 지방도 좀 크게 있는 편입니다. 지방을 이제 떼주느냐 안 떼주느냐 차이가 있는데, 이제 지방은 보통 정육점에서 떼서 판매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새우살, 새우살이 이제 형성되기 시작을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쪽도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이쪽은 새우살이 굉장히 크게 분포돼 있죠. 또 알등심도 마블링이 지금 좋은 편입니다. 이쪽이 바로 꽃등심 부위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꽃등심하고 이쪽 위쪽 등심 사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꽃등심, 살치살하고 새우살하고 포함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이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도 이제 굉장히 좋은 상품이죠. 살치살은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이긴 하죠. 그리고 밑에 아랫등심 쪽을 보면은 아랫등심에서도 새우살, 새우살이 크게 분포되어 있고 알등심도 마블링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상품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아랫등심으로 내려갈수록 새우살은 점점 이제 기역자로 작아지는 편이에요. 기역자로 작아지고 알등심이 채끝 쪽으로 이제 커지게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쪽은 상품성이 조금 낮아지는 단계고, 쪽은 아예 이제 새우살이 없어요. 채끝 등심으로만 남아 있어서 이것도 등심으로 판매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채끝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거는 상품성이 많이 떨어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품성이 좋은 거는 이쪽 세 번째하고 네 번째 상품성이 가장 이제 좋고, 그 다음은 요 사이에 있는 제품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 보시면은 요 살치살이 많이 있는 부분하고 새우살도 적당히 있는 부분, 이게 두 번째로 좋은 상품성이고, 이제 세 번째는 새우살 포함되어 있고 채끝 포함되어 있는 게 세 번째 상품성, 그리고 채끝살만 이루어지는 거 네 번째 상품성이고, 이제 가장 안 좋은 부분은 목 쪽에 있는 부분, 이게 가장 안 좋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이따 마트 가서 한번 구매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실습을 해보러 홈플러스에 와봤습니다. 홈플러스에서 보면은 지금 등심을 이렇게 쫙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쪽 줄을 봐주시면 되세요. 등심이 백 그램당 만 오천오백구십 원, 이쪽도 만 오천오백구십 원 등심이. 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와 같이 목등심 쪽이어서 마블링이 많이 없는 편이고, 밑에는 살치살이 좀 있죠. 근데 요거를 보시면은 요것도 목등심 쪽인데 목에서 아래쪽 부분이에요. 살치살이 더 풍부하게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요것도 살치살이 더 많죠. 근데 목 쪽에서 조금 벗어나서 새우살이 약간씩 조금씩 생성이 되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위쪽으로 갈수록 살치살은 더 두껍고 새우살은 아 약간 조금씩 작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더 위쪽으로 가면은 살치살은 더 많고, 요거는 알등심인 것 같아요. 마블링이 풍부하죠. 살치살이 굉장히 크게 있고 알등심 마블링도 좋고, 상품성이 제일 좋은 거는 이런 부분이 되겠어요. 새우살이 약간 시작되는 부분하고 살치살이 있는 부분, 살치살 굉장히 두껍게 있죠. 이렇게 해서 상품성 좋은 거하고 상품성 이제 안 좋은 거 등심 쪽이다 보니까 마블링이 굉장히 적고 굉장히 질긴 부위예요. 살치살도 마블링이 많은 것 같지만 목 쪽에 있는 살치살은 그렇게 많이 부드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동일해요. 만 오천오백구십 원, 여기 만 오천오백구십 원. 이런 좋은 상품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 요 두 개가 상품성이 가장 좋아 보이네요.